안녕하세요, 유레카tv 오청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더뉴모닝 차량입니다. 네, 외관 살펴보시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분이서 사용하셔서 일 열 데미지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이 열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열 또한 거의 데미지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어, 트렁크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실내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핸들 가죽 버튼 까짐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주행거리는 약 사만 구천 정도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핸들 버튼들 확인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왼쪽에 미끄럼 방지, 그리고 좌측에 이렇게 창문과 전동접이 버튼 확인 가능하세요. 그리고 우측으로 와서 네, 사제 내비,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질 깨끗하게 잘 작동 잘하고요. 그리고 내려오셔서 오디오, 그리고 이렇게 에어컨 조작 버튼들, 그리고 네, 열선 시트까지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실내 상태가 한 분에서 사용하셨기 때문에 네, 굉장히 양호합니다.
네, 시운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소비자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어, 보험이력 영 원, 완전 무사고, 그리고 일 인 신조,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하는 모닝 차량으로요. 뭐 모닝 아니어도 다른 차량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 세 가지 조건을 소비자분들이 많이 찾으시긴 하는데, 아무래도, 어, 한 분에서 관리하신 게 네, 관리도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이런 마감재나 이런 부분들이 깨끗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 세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했고, 그리고 지금 제가 주행하고 있는데, 음, 역시 한 분이서 이렇게 관리를 하셨는지 어, 뭐 하체 소음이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그리고 네, 정숙하기까지 합니다. 네, 엑셀도 제가 이렇게 밟으면 모닝인데도 불구하고 어, 자, 잘 나가진 않지만 그래도 네, 뭐 답답하거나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네, 제동도 잘 되고 있고요. 네, 오늘 저와 함께 모닝 차량 같이 보셨는데요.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사월에 등록한 십육 년식 차량으로 어, 디럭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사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고, 그리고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보험이력 영 원, 일 인 신조 차량으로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고 궁금하신 점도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유레카tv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